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백 퍼센트 무료 주식 채널의 김재성 전문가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장부터 보실게요. 전일 미국 증시가 이제 나스닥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상의 낙폭을 보이면서 국내 시장도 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최근 미국 시장이 불안정한 것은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의 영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결국에 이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을 억제하기 위해서 연준에서 양적 긴축과 금리 인상을 공격적으로 하겠다는 그런 매파적인 발언 때문에 증시 하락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빅 스텝이라는 거는 결국 이 금리 인상을 평상시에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에서 많게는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올렸던 거에 비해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를 상승을 시키겠다, 이런 발언들이 이어지면서 국내 증시도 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금일 양시장 모두 하락이 나오면서 현재 천구백 종목 이상이 하락 중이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거의 천이백사십사 종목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총 사백 종목 정도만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수급이 불안정할 때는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가치 투자 종목들은 아무래도 수급이 약하고 하락이 나오기 때문에 보수적인 포지션을 잡는 게 좋고요. 일부 상승하는 특정 테마 섹터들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이렇게 수급이 강한 특정 섹터 안에서 우리가 단타 종목으로 수익을 좀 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오늘도 단타 종목을 보내드렸는데 오늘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에 이렇게 누보 문자로 보내드렸고요. 차트 보시면 동시호가 구 점 칠사 퍼센트의 강한 수급 확인 후 참여하신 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렸는데요. 시초가 매수 후에 강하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장중 십팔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고요. 그러면서 오늘 오 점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라고 하면 계속 보면서 대응해야 되고 어렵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는 수급이 가장 강한 종목들을 선별해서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아홉 시 십오 분 이내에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만을 선별해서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문자 보시면 제가 정확하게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에 종목명과 그리고 시초가에 매수해서 삼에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된다라고 보내드렸죠. 여러분들은 이렇게 문자 받으시면 제가 보내드린 종목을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 사이에 시장가로 매수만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딱 되면은 시장이 열리면서 체결이 되거든요. 제가 선별해서 추천드린 종목은 아홉 시 십오 분 이내에 수급이 강하게 몰리면서 상승이 나오는데 사실상 이 십오 분이면 승부가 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십오 분에 매도 걸어만 두시면 최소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본업이 있거나 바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아침에 딱 십오 분만 투자하셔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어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이렇게 오히려 단타로 수익을 내기가 좋은데요. 단타 종목 받으셔서 매일 조금씩이라도 수익을 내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 번호로 이렇게 숫자 칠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단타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누보를 보내드렸고 계속해서 팜스토리부터 고려시멘트까지 그리고 대한전선까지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매일 수익이 날 수 있는 단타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요즘같이 수급이 불안정한 시장에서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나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 번으로 숫자 칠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면 따로 광고가 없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으로 운영하는 게 아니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들과 유튜브라는 공간 안에서 함께 소통하면서 성취감을 느끼고 여러분들의 주식 멘토가 되어드리고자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본격적으로 원전주 보실게요. 자, 원전주 지금 두산중공업부터 해서 한신기계까지 좀 보실 건데요. 현재 한신기계를 제외하고는 다 하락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원전주에서 가장 시세가 센 종목들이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보성파워텍과 한신기계, 이 두 개의 종목이 사실상 시세로 봤을 때는 대장주로 움직이는 종목이다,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원전주를 신규로, 신규로 매수해서 좀 투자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신기계와 보성파워텍 이 두 가지 종목으로 제가 매수 타점을 잡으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한신기계 보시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시세가 좋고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하는 종목들은 오일선을 깨지 않고 눌려줄 때마다 급등하는 패턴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전부터 오일선 눌려주고 급등 나오고, 그리고 오일선 눌려주고 급등 나오고, 눌려주고 급등 나오는 그런 패턴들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도 상승 나온 이후에 다시 한번 눌려주고 오늘 또 바로 급등 나오는 모습 보여줬고요. 그래서 한신기계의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살펴보시면 일단은 이 원전주가 아직까지는 이 수급이 다시 들어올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한신기계는 이 원전주에서도 지금 세력들이 어느 정도 컨트롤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시세가 세게 올라갈 수 있어요. 하지만 다른 원전주들도 수급이 들어오는 시기가 있을 거예요. 왜냐면 오월 달에 일단 윤석열 정부가 출범을 하죠. 윤석열의 가장 큰 정책 공약, 그 중에 이제 대표적으로 원전 공약이 있는데요. 자, 이 원전 공약은 뭐냐면 이 원전 시장이 완전하게 바뀌고 있어요. 국내 시장과 국제시장, 글로벌 시장 자체가 완전히 이, 삼 년 전과는 분위기 자체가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원전 에너지가 어떻게 평가를 받냐면 그린 에너지, 원전이 곧 친환경이다, 이렇게 평가를 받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유와 미국에서는 이 원전 에너지 자원에 대해서 친환경 정책에 부합한 에너지 자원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우리나라 정부도 윤석열 정권이 들어오면서 기존에 유지해왔던 탈원전을 완전하게 백지화시키고 원전 최강국으로 탈바꿈을 시키겠다는 그런 공약을 했고요. 거기에 따라서 지금 국내의 어떤 원전 산업들, 신규 사업들이 계속해서 펼쳐지고 있고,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많은 국가들이 원전에 대해서 새롭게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어요. 정부 차원에서.
자, 정부 차원에서 추진한다는 거는 정부의 막대한 자금들이 같이 지원이 된다는 얘기가 되고요. 원전 에너지가 앞으로도 많은 주목을 받고 원전의 관련주들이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천연가스라든지 석유라든지 여러가지 에너지 자원들이 지금 유한한 자원이죠. 무한한 자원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천연가스를 아직까지 많이 가지고 있는 국가들이 선점하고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현상들이 일어난다. 결국엔 천연가스 가격이 폭등이 나오고 석유 가격이 올랐을 때는 많은 부담을 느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럽부터 해서 미국까지 이런 것들에 좀 압박을 느끼다 보니까 에너지 자원이 많이 필요한 거예요. 대체 에너지가 필요한 거고, 특히 이 대체 에너지를 선정할 때는 이 에너지 자원이 친환경적이냐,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에서 탄소 배출이 나온다거나 어떤 환경을 오염시킬 수 있는 어떤 에너지 자원을 만드는 과정이 있냐, 이거를 평가했을 때 원전 에너지가 친환경적이면서도 이 원전만 있다면 에너지 자원을 계속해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무한하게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장점들 때문에 많은 국가들이 지금 원전 산업에 대해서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고 새로운 신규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캐나다에서도 에스엠알 대규모 투자를 이제 예고하면서 두산중공업이 수혜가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고요. 캐나다 같은 경우는 지금 에스엠알, 소형 원자로죠. 이 소형 원자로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많지가 않습니다. 특히 두산중공업이 이 기술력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미국의 유스케일과 두산중공업이 엄청난 수혜를 볼 거라고 이제 기대가 되고 있고, 캐나다 주정부에서 정부 차원에서 대규모 투자를 예고했기 때문에 조만간에 두산중공업과 계약에 대한 얘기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세계 각국에서 원전에 대한 어떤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는데, 영국에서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을 일곱 개 건설하겠다, 이런 계획을 발표했기 때문에 이 원전 사업에 대해서 또 국내 그리고 많은 해외 원전 기업들이 이 사업에 이제 투입을 할 거예요. 투입을 하고 입찰에 참여할 건데, 국내 기업들도 영국과 어느 정도 협력을 해서 이 원전 사업에 진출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월 달부터 이제 윤석열 정부가 들어오면서 친원전 정책의 기대감으로 주가가 오를 수 있는데, 지금 현재는 한신기계만 주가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래서 두산중공업부터 보시면 일단은 이 자리에서 기간 조정을 좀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일 차 상승 이후에 조정을 어느 정도 받고 있다 보시면 되는데, 조정을 받는 과정에서 이 자리를 어느 정도 지켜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만 원 자리를 어느 정도 지켜주면서 기간 조정이 끝나고 나면 다시 한번 이 차 파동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원전주들이 오월 달이 가까워질수록 윤석열 정부의 원전 공약에 대한 어떤 수혜가 다시 한번 부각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수급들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도 엔에프티나 메타버스가 올랐을 때 일 차 파동 이후에 조정받고 이 차 파동은 더 강한 상승이 나왔는데, 이번 원전주도 이 차 파동은 더 강한 상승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두산중공업 보시면 이 하락의 방향성 자체는 완전히 바꿔버렸어요. 하락의 방향성을 바꿔주는 흐름이 일단 나왔고, 지금 조정 구간에 있는데 만약 이 조정이 끝나고 나서 상승하는 흐름으로 다시 바뀌게 되면 이만 칠천 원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크다라는 거죠. 이 차 파동이 나왔을 때 이만 칠천 원짜리 일 차 목표가로 잡고 이만 칠천 원짜리 뚫었을 때는 전고점이었던 삼만 이천 원 자리까지 이 차 목표가로 잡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산중공업이 지금 캐나다와 에스엠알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이 구체적으로 나오게 되면 엄청난 수혜를 보고 여기에 대한 주가가 반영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면서 매매 대응을 하시면 되고요. 자, 한전산업도 보시면 지금 주가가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상승 이후에 다시 한번 이렇게 주가가 빠지면서 조정을 받고 있는데 지금 이십일선을 좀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켜주고 있고 이 자리에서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흐름으로 바꿔준다면 다시 충분히 이 전고점 자리를 뚫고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거다. 그리고 한전산업도 사실상 세력들이 어느 정도 컨트롤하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돼요. 왜냐면 돈의 힘이 강하게 들어온 이후에 거래량이 잠겨있죠. 이런 식으로 상승 나왔을 때 세력의 힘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빠져나간 거래량이 없을 때에는 이렇게 거래량이 잠겨있는 시기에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거래량을 실어줬을 때 조정 이후에 양봉이 하나 딱 뜨겠죠. 그때가 이 차 상승의 시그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후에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고, 이전의 차트도 보시면 주가가 하락하는 와중에 거래량이 다 잠겨 있었어요. 잠겨있는 와중에 의미 있는 거래량이 딱 실렸죠. 거래량 거의 없다가 눈에 띄는 거래량이 실립니다. 이 시기에 우리가 같이 매수할 수 있다면 일 차 상승에 대한 파동을 먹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신호들이 있다. 거래량이 잠긴 이후에 신호가 있는데 지금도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거래량이 잠겨 있다는 거는 주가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는 걸 어느 정도 예고하는 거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성파워텍도 보시면 비슷한 모습이에요. 거래량 터지고 잠겨 있고 그리고 조정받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보성파워텍도 두 번째로 한신기계 다음으로 시세가 센 종목인데 조정 이후에 강하게 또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죽으러 가는 종목들은 대부분 이런 식으로 음봉 캔들이 지저분하게 나와요. 상승 이후에 거래량 터지고 나서 그 다음에 음봉 캔들이 지저분하게 많이 나오는데 지금 보시면 거래량이 거의 없어요. 이런 거는 조정 이후에 다시 가겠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차 파동에 대해서 우리가 이 차 파동 상승에 대해서 미리 준비하고 매매 전략을 세워간다면 충분히 우리가 매수 타점 잡고 매수한 다음에 이 차 상승은 일 차 상승보다 더 크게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는 일 차 상승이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이 나왔는데 이 차 상승은 백에서 많게는 백오십 퍼센트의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만큼 원전주가 어떤 모멘텀들이 끝나지 않고 있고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일진파워 보시면 일진파워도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 박스권을 지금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이 이십일선 밑으로 이탈하지 않고 여기서만 움직여줄 수 있다면 충분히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흐름으로 나온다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 자리를 이탈한다면 이 박스권 자리를 이탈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온다면 여러분들 한 번 정도는 매도를 하시면서 약간의 손실을 보더라도 매도하시고 다시 매수를 하는 타점을 잡는 거를 권장해 드립니다. 만약에 다시 매수 타점을 잡을 때는 여러분들이 한신기계나 보성파워텍, 그리고 좀 천천히 좀 길게 볼 거다 하면은 두산중공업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 원전의 사실상의 대장주기 때문에 시세가 센 종목 두 종목 중에 한 종목, 그리고 한 종목 좀 길게 가져가는 거 두산중공업 정도 이렇게 가져가시면 원전주로 충분히 좋은 투자하실 수 있고요. 자, 계속해서 에너토크 보시면 에너토크 같은 경우는 시세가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좀 원전주를 투자하신다면 에너토크는 신규로 매수하시는 건 좀 원하지 않고, 왜냐면 시세가 좀 변동성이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멘탈 지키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전에도 보시면 상승 나온 후에 급락이 나왔는데 조정을 받을 때 다른 종목들은 조정받을 때 이런 식으로 받는데 에너토크는 이 하락의 깊이가 굉장히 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정을 세게 받고 반등이 나올 때도 세게 나온다. 그래서 이번에도 조정이 굉장히 세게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멘탈 지키기에는 좋은 종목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수급들이 들어올 때 반등이 다시 세게 나올 수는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규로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에너토크는 멘탈 지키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투자하시는 걸 권장드리지 않고요. 대신 기존에 보유 중이신 분들은 수급들이 좀 들어왔을 때는 반등이 좀 세게 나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바닥을 잡았을 때 우리가 추가 매수해서 반등이 나왔을 때 수익권으로 돌릴 수 있는 전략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전기전 같은 경우는 지금 악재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권장드리지 않고 약간의 손실을 보고 있다면 매도하는 전략으로 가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이백이십사 일선까지 빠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서전기전 어떤 악재가 있냐면 약간 불공정 거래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입찰을 하는데 입찰 과정에서 사실상 경쟁 입찰은 사전에 어떤 담합이나 협상을 하지 못해요. 근데 경쟁 입찰 과정에서 사전에 뒤에서 얘기한 입을 맞춘 얘기가 나온 거죠. 그래서 불공정 거래가 적용이 되면서 어느 정도 지금 징계를 받았다. 어떤 징계냐면 국가 사업에 참여할 수 없는, 당분간 국가에서 진행하는 사업에 참여할 수 없는 어떤 징계를 받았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큰 악재인 게 지금 원전 산업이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면서 국가에서 원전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 원전 사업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입찰에 참여를 해야 돼요. 근데 이 경쟁 입찰에 참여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당분간은. 그래서 서전기전은 당분간은 주가가 좀 안 좋은 흐름을 보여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만약에 손실권에 있으시더라도 약간의 손실을 좀 보시더라도 물량을 좀 줄여내시고 시세가 센 종목에서 다시 한번 손실을 복구하는 식으로 충분히 대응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한신기계를 지금 보유하시거나 새롭게 신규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오일선 안에서 눌려줄 때 신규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신기계도 여러분들에게 매매 대응 해드릴 거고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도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매 대응 해드리고자 원전주 정보소통 카톡방을 열었는데요. 이 카톡방에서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총 일곱 개 종목의 원전주에 대해서 실시간 매매 대응 해드리고 있고, 지금부터 다시 신규 매수 타점 잡아서 충분히 이 차 파동에 백 퍼센트에서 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고 매수 타점까지 실시간 대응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원전주 보유하고 계신다면 그 보유하신 종목에 대한 실시간 상담까지 도와드리고 있는데, 원전주 정보소통 카톡방 참여하셔서 실시간 매매 대응 받으시고 이 차 상승에 대한 그런 매매 전략 준비하시고 저와 함께 소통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 번호로 원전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카톡방 초대 링크를 문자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아래 제 개인번호로 원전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